암에 걸려보니 알게 된 삶의 소중함 세 가지. 오늘은 제가 암을 겪으면서 깨달은 삶의 지혜 세 가지를 나누고 싶어요. 암은 제게 고통을 줬지만 동시에 삶의 소중함을 알려준 가장 큰 스승이었어요. 첫째, 사소한 것에 감사하는 마음이에요. 아침에 뜨는 해를 보는 것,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 마음껏 숨쉬며 걷는 것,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함께 갖는 것. 당연하게 여겼던 모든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됐어요. 둘째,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의 소중함이에요. 병마와 싸우는 동안 가족과 친구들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되었어요. 그들과 함께하는 하루하루가 얼마나 값진지 깨달았죠. 다음에라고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셋째, 건강이 가장 큰 재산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많은 돈이 있어도 건강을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어요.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오늘 하루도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세요.